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헤드헌터라는 게임인데요. 알싸히 사람들이 뜯었습니다. 나라는 제목의 유튜브 영상을 보셨을 텐데 그거 제 영상이죠? 일단 저의 이름은 코리아 KX고요. 자, 일단 데스매치로 어떻게 하는 게임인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 버튼 누르고 데스매치를 하면 전투로 갑니다. 바로 닫기라고 할 수 있죠. 이렇게 그냥 옆에 있는 공격 버튼을 살인하면서 하는 게임입니다. 자, 이러면 이렇게 스킬이 나올 거예요. 스킬을 고르고 누른 다음에 그리고 도망가면서 빠! 스킬을 쓸 수가 있습니다. 저랑 다른 스킬을 해도 그래도 유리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무기를 많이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무기를 업그레이드하고 여러가지 무기를 사가지고 그 무기들을 여러가지로 해가지고 브롤스타즈 같이 이제 캐릭터를 변경하면서 하는 것도, 이렇게 회오리 폭발이라는 스킬 같은 경우는 샤 음파! 이렇게 뭐 대충 하는 게임인 거 뭔지 알겠죠? 하! 아, 그리고 이런 것에 나오는 것도 있죠. 자, 일단 첫 번째, 저 빨간색은 공격력을 업그레이드 시켜가지고 거의 원펀맨 될 것 같이 세집니다. 엄청나게 세지는 거라고 보면 되죠. 이렇게 스킬을 발사하는 스킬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고, 아, 저거 뭐지? 하트 있죠? 저거 이제 플러스 이제 치유하는 것 같죠? 저거는 풀피를 채워주는 아주 중요한 거랍니다. 아주 좋은 거죠. 그리고 캐릭터도 많이 바꿀 수 있으니까 그러기 위해서는 돈이 많이 필요하다는 거. 전투하면서 돈을 얻을 수 있고 퀘스트도 있으니까 퀘스트를 많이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즉각 치유는 뭔지 알죠? 딱 이렇게. 피가 없어. 근데 저기 쫓아. 그러면은 피를 치유하는 것이죠. 아이고, 이렇게. 그러면 얘를 죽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저는 많이 숨겨내는 게임을 한 겁니다. 아이고야. 안 되겠어요. 안 되겠. 아.
스턴 타격은 이제 기절 기능이 있어요. 기절 기능이 있어서 이렇게 하면 기절을 시킬 수가 있다는 거. 당분간 움직일 수가 없어요. 잠깐만. 싸, 따, 이렇게 죽일 수 있습니다. 부활하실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개인적인 메뉴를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는 돌아가는 거를 방지하는 거고, 소리 끄는 거고, 말 그대로 요건 닌댕창입니다. 이걸 누르면 이제 이렇게 뜨죠. 하고 치시면 되고, 그 위에 있는 거는 뭔 X 뭐라 해야지? XP라고 해야 하나? 막 그런 거고요. 그거 올라갈 때마다 순위가 올라갑니다. 자, 이제 요거는 이제 특징. 어떤 거인지. 뭐 누가 봐도 원이고, 요건 퀘스트장입니다. 전 이미 다 했고요. 그리고 요거 사람 모양이 이제 사람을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해보는 거예요. 이렇게 능력치를 볼 수 있고요. 솔직히 저는 얘가 좀, 솔직히 얘를 업그레이드 한 상태면 얘가 좋을 거라고 생각하고, 전설적이면 얘라고 해야 할까? 전설적은 얘가 좋을 수도 있고, 아마 얘도 좋을 거예요. 얘가 훨씬 더 좋을 수도 있고. 솔직히 얘가 좋긴 해요. 얘가 오히려 좋을 캐릭터이기 때문에, 그리고 위에 있는 모자는 베트남 모자인 거 기억하시고, 자, 그리고 여기서는 뭐 똑같죠. 자, 이제 개인적인 거는 하고, 배틀로얄은 이제 저는 많이 와가지고요. 이제 금 트로피 여기까지 왔거든요. 원래 그 정도까지 해야 하는데 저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아레나라고 보시면 되고, 저는 일단 빠른 시작을 위해 데스매치로 하겠습니다. 근데 그렇게 상관없어요. 뭐 둘 다 해도 돼요. 빠른 시작은 뭐 똑같은 시간은 물론 버튼 누르는 거만 다른 것이지. 이렇게 max가 뜹니다. 스턴 샷이 좋겠네요. 코리아 X 기억하세요. 그거 저라는 거. 그래서 죽지 마시고요. 저 만나고 이렇게 샷, 차, 차, 차 이런 것들 빠르게만 해주시면 이렇게 저는 잘해가지고 뭐 몇 대 몇을, 몇 대 1을 해도 그래도 이길 것 같은데요. 아야야야. 차. 찍기 타격. 이제 얘는 출혈이어가지고 뭐 독을 입힌 거랑 똑같은 걸 할 수 있습니다. 맞추고 이런다. 이제 난폭이죠. 네, 애들 싹 쏘면 다 죽고, 얘도 죽을 수 있고, 얘도 죽을 수 있고. 아이고야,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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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아, 이제 흡혈 기능이 있긴 한데 이제 공격하면은 공격한 만큼 먹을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주 사기죠. 근데 저는 전기를 먹고 감전돼가지고 움직일 수 없다가 결국엔 죽었네요. 뭐 몇 대 몇을 해가지고 이긴 것을 보신 여러분들은 제가 못 쳤을 거예요. 어? 2020 2020년이라고? 2020년 몇 월 며칠이지? 2020년 9월 27일 일요일에 방송한 거라는 2020 330. <laughs> 자, 그리고 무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업그레이드를 겁나게 해가지고 뭐 이런 것처럼 1렙이에요. 에픽이라고 좋은 건 아닙니다. 이제 얘는 스플래시 등등이 있고, 스플래시들이 이제 겉모양입니다. 그래서 스플래시 모양, 스플래시를 하려는 계획입니다. 자, 긴말 필요 없이 다시 하도록 할게요. 이제부터는 전투죠. 빠밤. 아, 상자를 까면은 위에는 레벨이 올라가요. 그러면은 이제 레벨 up 되면은 이렇게 스킬을 고를 수가 있고요. 잘가, 친구. 친구를 죽였어요. 아, 그리고 레벨을 올릴 때마다 상자를 많이 해야, 이제 많이 까야 하기 때문에. 근데 왜 저 사람은 왜 죽었을까요? 차! 메가킬인데? 오케이. 쉴드는 말 그대로 쉴드죠. 난폭은 이제 데미지가 세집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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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차. 다 죽었는데요? 내꺼, 내꺼, 내꺼. 잠깐만요. 잠깐만요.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 렉 걸려서 피해야 한다. <laughs> 아이쿠야. 한 명만 죽었으면 이제 세 번째 스킬을 언락할 수 있을 정도인데. 방금? 싹 지나갔지만, 아씨, 뭐, 어쨌든.
뇌진탕. 이큰토는 잠시 뇌진탕에 빠집니다. 아이고야, 정지 상태구나. 뇌정지. 뇌정지가 풀렸습니다. 그 머니랑 상자 까면 돈도 올라가구나. 아, 저건 처음 알았습니다. 보순데도 차! 죽었고. Yes, 140원. 아, 됐어요. 이제 누가 죽여주기만 하면 되는데 재밌어가지고 한 판 다 제대로 할 거예요. 뭐 이건 내 거. 이런 거는 못 가요. 모자가 커서가 아니고 원래 못 가요. 기본캐! 아, 어떻게 할까? 상자가 있네요. 누가 죽었네요. 그러면 시래기 찍기 죽어. 이 짱나. 탁, 탁, 탁. 쉣. 근데 다 죽었어요. 쩔어. 오케이, 이제 한번 리젠. 리젠 아니었나? 이름이 어디였더라? 그러는 리젠인가? 뭐 리젠이라고 지켰습니다. 리젠이란 것 같은데. 빽빽공. 와, 15%의 공포다. 스톤 샷이 좋을 거고, 다급은 이제 치유가 되는 건 아닙니다. 다급은 치유가 되는 게 아니고, 다급은 이제 속도만 빨라지는 걸 표현하기 위해 하다가 이제 결국은 초록색이 된 거죠. 아, 상자가 많네요. 야, 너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말라고. 죽으려고. 응. 아. 아이고야, 이렇게 더블 킬도 되고도 하고. 아유, 안 죽겠네. 저한테는 많은 시간이 있기에 방송할 수 있는 시간이 많아요. 어? 왜 나 보통 무기야? 요거 해야지. 멍충이. 아유, 낡은 무기 해가지고 원래 이렇게 넉백 일어나는데. 아씨.
그럼 방금 뭐지? 기본 칼로 그냥 다 쓱싹 쓱싹 합니다. 쓱싹 쓱싹 싹 싹 싹 영역 영역 속에서 아 세가나. 아 잠깐만, 잠깐 치우 뒤졌어. 저 내가 뒤졌네. 견제 할 수가 없어. 아, 그리고 저는 이제 16분이 아니라는 거 기억하세요. 어, 겁나 빠른데 공격 속도. 샤. 스턴 샷이 좋을 겁니다. 기절해가지고 이제 빠르게 겁나 빨라. 4, 4, 8, 4. 와, 89. 그냥 죽였어. 기본칼이 왜 이렇게 좋냐? 스플래시. 우와! 야! 아니, 죽을 수 있는 줄 알았거든요? 갑자기 뭐지? 갑자기. 와. 어, 잠깐만요. 한 곳으로 뚫어서 가겠습니다. 저 녀석. 튀어! 와, 잠깐만! Yes. 죽으래. 어? 이거 언제 먹대? 빨리 죽여, 죽여. 우와! 1! 1! 1! 1 싫어하냐? 먹어. 흡혈. 찍기 타격. 아야. 찍기 타격. 깎고. 아이고야. 준비하고 가겠습니다. 샤. 왜? 뭐 여기서 끝.